미니 두쫀쿠 하세요. 피스타치오 달달해져요. 버터 투입 더 넣었어요. 카다이프 부어 부어. 추가로 더 부어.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부어. 화이트 초코 부어 부어. 이제 섞어 섞어 섞어주세요. 소분해요. 그램수 몰라요. Let's go. 멀리서 오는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은 대량 생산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보조가 있어요. 보조는 두쫀쿠를 싫어하지만 제가 좋아하니까 같이 먹어야 해요. 히히.
둘, 셋, 짠.
그렇다면 미니 두쫀쿠로 미니어도 쭉 늘어나고 끝내줍니다. 이것 좀 보세요. 대박이죠? 작아도 촉촉하고 피스타치오 딜 같죠? 디저트가 싫은데 궁금하다면 이쫀쿠 하셔요.